앞으로 하는 동작, 헤쳐 맞고 톱밀기 준비 쓰고 앞으로 갖고 있는다. 하나, 둘, 가운데에서 팔꿈치를 가운데에서 셋, 앞차고 머리를 회전시켜놓고 뒤가 보일 때 뒤돌아 옆차기 맞고 아래 맞고 뒷굽이 어이! 옆모습 보여드릴게요. 맞고 야, 사이드 하니까 헷갈린다. 하나, 둘. 시선이 이쪽 보고 있어야 된다. 다 진행 방향이기 때문에. 맞고 포인트는 뒷발을 쭉 보내면서 차는 거죠. 차고 가운데로 치고 앞차고 발놀이 보이죠? 축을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이게 호흡은 이렇게 튕겨줘야 돼요. 빵! 얼! 돌아가야죠. 콩달콩. 이쪽으로 돌아야 되네. 마지막에는 펀치가 있습니다. 시선을 두고 요 포인트가 밑에 발입니다. 이 축을 돌리면서 쭉 잘못 뻗었다. 다시 화면에 살아있지 모르지만 이 모습도 찍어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. 옆에 보면 또 처음 있을 테니까. 평원 준비, 평원 준비, 품새 평원 시작. 어휴, 어씨. 밑에 회전이 좀 잘못했으면 회전이 잘못되면 안 됩니다.
어휴! 어휴!